누가복음 3장 10절부터 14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무리가 물어 이르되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하리이까? 대답하여 이르되 옷 두 벌 있는 자는 옷 없는 자에게 나눠줄 것이요 먹을 것이 있는 자도 그렇게 할 것이니라 하고, 세리들도 세례를 받고자 하여 와서 이르되 선생이여 우리는 무엇을 하리이까 하매 이르되 부과된 것 외에는 거두지 말라 하고, 군인들도 물어 이르되 우리는 무엇을 하리이까 하매 이르되 사람에게서 강탈하지 말며 거짓으로 고발하지 말고 받는 급료를 족한 줄로 알라 하니라. 아멘. 영생을 얻기 위해서 사람이 해야 할 일은 없습니다. 영생을 얻는 데 필요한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뿐이기 때문이죠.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회개하고 영생 얻은 사람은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며 살게 됩니다. 그런데 그 회개의 열매라는 것이 영생을 얻기 위한 어떤 대단한 공로나 업적을 쌓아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자기에게 맡겨진 자리에서 영생을 얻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선한 삶을 살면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선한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은 선한 삶이 영생의 조건이라는 의미가 아니라 영생을 얻은 사람에게는 자연적으로 선한 삶에 대한 소원과 함께 선한 삶의 어떤 구체적인 행동들이 나타나기 마련이라는 것입니다. 이는 반대로 말하면 선한 삶이 나타나지 않는데 스스로 영생을 얻었다고 말하는 사람은 가짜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유대인들은 스스로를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여겨서 자신들은 심판을 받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세례 요한은 그들이 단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는 이유로 심판에서 벗어날 수 없다고 선언합니다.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서 자기 죄를 회개하고 그 회개에 합당한 삶의 열매를 맺지 않는다면 그들에게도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것이라고 선언했던 겁니다. 그러자 유대인들이 세례 요한에게 물었던 것이죠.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하리이까? 영생을 얻기 위해서 어떤 일을 할 필요는 없지만 영생을 얻은 자로서 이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열매를 맺으며 살아야 한다는 것인데, 그렇다면 그 선한 열매라는 것이 무엇이냐는 질문이었을 겁니다. 근데 우리도 이런 질문 하지 않습니까? 내가 예수님을 믿어 죄 용서함 받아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으니 이제 그 은혜에 감사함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선한 열매를 맺으며 살아야 하는데, 또한 그렇게 살기를 소원하는데, 그렇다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이라는 것은 구체적으로 어떤 것일까 하는 질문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하리까? 라는 이 질문을 이렇게 바꾸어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고 싶은데 그러면 이제 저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이것은 저 역시도 청년의 때에 주님께 헌신하고 나서 했던 질문이었습니다. 저는 당시 그 질문의 답으로 주님을 만나는 많은 경험을 해야 하겠다라고 내리고는 그때부터 더욱 예배와 모든 사역과 일상 가운데에서 주님 만나기를 갈망하며 추구했던 것 같습니다. 또한 많은 분들이 이 질문 앞에서 신학의 길로 접어들곤 했습니다. 그들 중에는 신학교에 가서 목사가 되고 선교사가 되어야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라고 생각했던 분들도 있었습니다. 신학교에 가서 교회 사역을 하는 것만이 주의 일이라고 생각했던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일은 목사가 되고 선교사가 되는 것만이 아닙니다. 불의와 부정을 행하는 일이 아닌 이상은 어디에 있든 그곳에서 맡겨진 일에 성실을 다하는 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는 일입니다. 그곳에서 형제와 이웃사랑을 실천하며 어떤 모습으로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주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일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도 유대인들의 질문을 받았을 때 모두가 랍비가 되어야 한다고 대답하지 않았던 거죠. 모두가 선지자가 되라고 대답하지도 않았어요. 모두가 교회를 세우라고 말하지도 않았습니다. 세계 선교를 감당하라고 말하지도 않았습니다. 지금 하는 일을 당장에 중단하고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영혼 살리는 일에 헌신하라고 대답하지도 않았습니다. 세례 요한은요, 어쩌면 작고 보잘것 없을 것 같은 일을 제시하고 있어요. 사실은 충분히 누구나 감당할 수 있는 일을 제시합니다. 옷이 두 벌 있으면 옷이 없는 사람에게 나누어 주라는 거죠. 먹을 것이 충분하다면 먹을 것이 없는 자에게 나누어 주라는 거예요. 세리들은 부과된 것 외에는 자기 이익을 위해 그 이상을 거두지 말라는 거죠. 군인들은 받은 급료에 만족하여 다른 사람들의 것을 강탈하거나 거짓으로 고발하지 말라는 거예요. 영생을 얻은 자로서 대단한 일을 하지 않아도 지금 그곳에서 자기가 할 수 있는 작은 일에서부터 충성을 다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원칙을 지키라는 거예요. 욕심을 부리지 말라는 겁니다. 남의 것을 탐하지 말고 주어진 환경에 감사하라는 거예요. 특별히 물질에 있어서, 돈에 있어서 원칙을 지키고 욕심 부리지 말며 탐심을 버리고 주어진 것에 감사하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러고 보면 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산다는 것이 대단히 어렵고 힘든 일인 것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삶이라는 것이 대단하게 거창하고 위대한 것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믿음으로 산다는 것이, 하나님의 영광 위하여 살아간다는 것이 엄청나게 어려운 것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일상에서 내게 맡겨진 자리에서 성실을 다하고 지나친 욕심을 버리고 내게 주어진 것들에 만족하고 감사하면서 살면 되더라는 겁니다. 근데요, 그 쉬운 일이 쉽지 않아지는 것은 나의 욕심 때문이죠. 나의 고집 때문입니다. 세상에서 안정을 취하고 싶고 세상에서 더 많이 가지고 더 많이 높아지고 싶은 욕망 때문입니다. 피해를 보기 싫기 때문입니다. 손해를 보고 싶지 않기 때문입니다. 불편한 게 싫기 때문입니다. 싫은 소리 듣는 것은 죽기보다 싫기 때문입니다. 억울한 건 정말 참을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 욕망과 욕심이 채워지지 않아서 늘 불안하고 불평이 쌓여가는 거죠. 저 사람보다 내가 더 많이 일해야 한다면 그때부터 짜증이 올라오고 분노가 오릅니다. 내 시간만 더 아깝고 내 돈이 더 아까운 거죠. 내가 먼저 가야 하는데 누가 내 앞을 가로막으면 입에서 바로 험한 말이 나옵니다. 나만 손해보는 것 같아서 기분이 안 좋습니다. 내가 별로 잘못한 것도 없는 것 같은데 내 탓을 하는 사람을 볼 때면 열이 받습니다. 하나라도 내가 더 좋은 걸 가지고 많이 가져야지 남이 나보다 많이 가져가는 것은 마음이 불편합니다. 아무리 친한 친구라도 나보다 잘 되면 심술이 납니다. 사돈이 땅을 사면 정말 배가 아픕니다. 나는 마음이 편하지 않은데 마음 편하게 사는 사람을 보면 짜증이 납니다. 예수님을 믿어도 이런 심보가 바뀌지 않으니까 자주 화를 내고 자주 기분이 상하며 자주 다투게 됩니다. 그러므로 세례 요한이 당시 유대인들에게 말했던 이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는 것은 지금 우리에게도 아주 필요한 말씀이에요. 내게 주어진 것에 만족하며 불평과 원망이 아닌 감사함으로 형제와 이웃의 것을 탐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내 것을 그들에게 나누어 줄 수 있는 이와 같은 주님의 사람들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이것이 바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자의 삶이고 영생 얻는 자의 삶이라는 거죠. 이와 같이 살라는 세례 요한의 촉구인데요. 근데 이렇게 살려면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나의 죄를 회개해야 합니다. 영생 얻은 자가 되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회개하고 영생을 얻은 자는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지 말라고 해도 그 열매를 맺고 살아갈 수 있는 것이기 때문이죠. 세상의 소유에 만족하여 남의 것을 탐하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주어진 것에 만족하며 감사할 수 있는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어지는 참 생명을 경험한 사람들에게 가능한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의 묵상도 결론은 예수님입니다. 결론은 예수님이에요. 예수님께로 가는 겁니다. 하나님의 임재 안에 거하는 겁니다. 하늘로부터 오는 십자가 복음의 은혜로 영생을 얻은 자로서 회개 열매를 세상에서 맺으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할게요. 하나님, 주님은 우리에게 믿음만을 말씀하고 계시진 않으십니다. 입으로 믿는다고 말하고 삶은 적당히 살아도 천국이 보장된다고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혹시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 천국에 간다는 믿음만 가지고 예수님의 삶을 바꾸라고 요청하시는 말씀은 못 들은 사람처럼 살아가고 있진 않습니까? 예수님을 참으로 믿고 예수님 말씀에 참으로 순종하여 삶 속에서 아름다운 회개의 열매, 믿음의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